The day is dark and feel like no more hope. I dream of me.
음, 좀 더 잘 거예요. 이따 깨워주시와요. 언니는 잠도 없으신가요? 조금만 더 자겠사와요. 어. 아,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? 아, 옷, 옷 갈아입혀 주시어요.
안녕, 새로 전학 온 학생이니?
다, 당신이 바로 구, 구, 구원자님?
구원자는 아니지만 편하면 그렇게 부르렴. 그래서 학생 이름은 뭐니?
이, 이름이요? 제 이름? 어, 저는 <clears throat> 제 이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디 보자. 인사드립니다, 구원자님. 저는 이디스. 꽤 멋있는 이름이죠? <laughs>
너처럼 멋있는 이름이구나. 근데 고민이 있는 표정이네. 무슨 일 있어?
친절하신 분. 혹시 집안일 같은 거 잘하시나요? 요리나 청소, 빨래 같은.
그럭저럭 기본으로 하지? 그럼 집안일이라도 도와줄까?
저, 정말 도와주시겠다고요? 이제 발언 철회는 어려울 거예요. 저는 충분히 기회를 드렸으니까요. 자, 옷 좀 벗겨줘요. 오늘 하루 집사가 되어주는 거 아니었나요? 집사라면 옷 시중부터 들어주셔야죠. 맥주까지 마셔서 피곤하니까 빨리 해주시겠어요? 저는 이제 목욕하러 갈 테니 그동안 집안일 좀 부탁해요.
A few moments later.
あれ？こんな空間あったっけ？先生、今日も全力であなたをアシストしますね。でも最近は先生らしくなった気がします。先生、今から反省会を始めます。あれ？
<clears throat> 집안일은 마무리된 걸까요? 응? 여러분이 왜 내 집에 있나요? 아! 어, 어떻게 들어오신 거죠? 구원자님, 오늘 밤 저랑 같이 있어주실 수 있나요? 왠지 오늘은 혼자 있기 싫어요. 그냥 오늘 밤만 있다 가셔요. 그러면 돼요. 제대로 책임지세요, 구원자님.
せ、先生、一体何ですかこの領収書は。生徒たちの模範となるべき教育者が、こんな、い、いかがわしいお店に行くだなんて。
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
先生、
는 혈압으로 쓰러졌다.
信じられません。最低です。
あたくしと一曲踊ってくれる？ここで。